지난 5월 29일 첫 회의를 가진 이후 세 차례의 전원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회의를 통해 분과별 위원 선임, 위원회 운영 및 활동 원칙, 조사 범위와 내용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오늘부터 분과별 활동을 통해 본격적인 조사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에 앞서 현재까지의 진행 과정을 국민들과 당원들에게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 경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외 인사 7인과 당내 인사 4인 하여 모두 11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3개 조사분과로 나누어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분과는 선거관리분과, 온라인 투표분과, 현장투표분과입니다. 진상조사 특별위원회는 전국운영위원회 산하기구입니다. 제11차 전국운영위원회가 결정한 진상조사 특별위원회의 역할은 첫째, 비례경선 전반에 대한 추가 조사, 둘째, 책임자에 대한 처리 방안 마련, 끝으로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 방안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운영 및 활동 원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의는 전원회의와 분과별 회의로 진행됩니다. 분과별 활동을 통해 조사가 진행되며 조사 내용 정리와 이에 대한 판단은 전원회의를 통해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진상조사 특별위원회는 객관성과 독립성을 기초로 활동하게 됩니다. 당내의 그 어떤 압력과 영향력 행사에 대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철저한 조사를 통해 진실을 밝혀내는 데 역점을 둘 것이며 사실에 입각해 판단하게 될 것입니다. 활동의 전 과정은 비공개로 진행되며 위원 개별의 언론 인터뷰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경우 전원회의의 합의에 따라 위원장인 제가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조사의 범위와 내용입니다. 미리 배포한 자료에 보시다시피 선거관리분과, 온라인 투표분과, 현장 투표분과로 나누어서 자세한 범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범위 설정은 지난 3차 전원회의를 통해서 충분히 검토하고 논의한 끝에 결정된 범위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략적인 향후 활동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부터 분과별 회의와 조사 작업이 진행됩니다. 분과별로 진행되는 조사 작업은 최대한 6월 중순까지 마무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종 보고서 발표 시점은 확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상 진상보고서 결과에 따른 후속 처리 및 대책 특별위원회 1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별도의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